역대 총선에서 윤보선, 이명박, 노무현 대통령 등 거물 정치인의 지역구였던 서울 종로는 대표적 정치 1번지로 꼽히며
유권자 평균 연령 33.8세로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인 영통구의 표심을 잡기 위해
고소득 유권자 비율이 높은 인천 연수구가 인구 상한 기준을 넘겨 갑과 을로 분구됐습니다.
지난 두 번의 선거에서 각각 통합진보당 오병윤 전 의원과 무소속 천정배 의원이 당선됐던 광주 서을이 이번엔 어떤 선택을 할지 주목됩니다.
지난 순천 곡성 보궐선거에서 28년 만에 여권 후보 당선이라는 이변을 연출한 이정현 후보가 다시 한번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새누리당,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3당 후보의 치열한 3파전이 예상되는 전주을에서는 마지막까지 승자를 예측할 수 없는 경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부겸 후보가 19대 총선과 대구시장 선거에 이어 세 번째 여당 텃밭 대구에 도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 포항에선 이 지역 현역 4선인 이병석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고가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밀집해 신흥 부촌으로 불리는 부산 해운대 일대는 여당세가 강해 야당에선 험지로 분류됩니다.
현대차와 협력업체들이 모여있어 진보 성향의 노동세가 강한 울산 북의 표심이 이번엔 어디로 기울지 주목됩니다.
창원 지역에서 재선에 성공하며 진보 정치 역사를 쓴 권영길 전 의원의 바통을 노 후보가 이어받을 수 있을지.
지난 두 번의 총선에서 각각 1승씩을 주고받은 이재선, 박범계 후보의 리턴 매치가 성사됐습니다.
송요찬, 김종필, 이해찬, 정운찬, 이완구 등 5명의 총리가 배출된 공주, 부여, 청양에서
충북지사 출신의 정우택 후보와 전 청주시장 한범덕 후보의 맞대결에 성사된 청주 상당은 치열한 대결이 예상됩니다.
전통적으로 여권세가 강한 곳이지만 야권에선 최문순 도지사의 정치적 기반이 춘천이라는 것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도지사는 여당, 현역 의원 3명은 모두 야권 출신이라는 점에서 이번 제주의 표심이 어떻게 나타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